2022년 5월 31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38편 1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138편 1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아멘. 시편 138편의 표제어는 다윗의 시입니다. 비록 다윗이 언제 기록하였는지는 알 수 없지만 내용을 살펴보면 다윗의 노년, 즉 늘 주변에 시달려온 이스라엘이 강대국으로 우뚝 세워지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편안한 삶을 누리운 시기에 시편 138편으로 145편까지 8편의 다윗의 시가 기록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은 오늘 본문인 시편 138편 1절에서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크고 작은 많은 은혜를 베푸시어 지난 세월 자신의 삶 가운데 함께 하셨음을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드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다윗은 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드린다라고 하였습니다. 전심으로라는 뜻은 마음을 다하여라는 뜻으로 다윗은 자신의 전인격적으로 또 자신의 전부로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찬양이 있기는 하지만 다른 한 부분에는 서운함과 불평이 또한 자리하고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블레셋의 골리앗을 물리침으로 이스라엘을 이방인의 조롱과 패망 직전에 구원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사울 왕에게 쫓겨다니는 억울함과 또 여러 번의 죽을 고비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양하며 감사하였던 삶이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는 다윗의 평생의 소원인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모든 준비를 하였음에도 자신은 피 묻은 손이기에 성전을 지을 수 없다는 하나님의 응답이 서운하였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순간마저도 다윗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으로 채운 인생을 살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일시적인 다윗의 고백이 아니라 다윗이 지은 다른 시편인 시편 9편 1절에서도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또 다윗이 지은 시편 86편 12절에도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오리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오늘의 주어진 한 시간과 또 한 날이 이와 같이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한 다윗의 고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어떠한 인생보다도 쓴맛과 단맛이 끊임없이 교차하는 파란의 세월을 보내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수많은 고비와 문제 속에서도 어떻게 한결같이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할 수 있었을까요? 오늘 본문 시편 138편 3절은 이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다윗은 모든 억울함과 또 목숨의 위협을 받는 순간순간 하나님께 기도하는 순간이었으며 또 하나님께 간절히 의지하는 간구의 시간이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의 이러한 간절한 기도에 하나님은 응답하였고 다윗은 새 힘과 새 소망으로 다시 강하여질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다윗의 인생이 늘 행복의 순간만으로 가득한 것은 아니었지만 절망의 순간에도 문제의 순간에도 다윗이 하나님께 찬양하고 감사할 수 있었던 것은 그 시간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의지하는 시간으로 바꾸었기 때문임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또한 노년이 또 마지막 순간의 고백이 이러한 다윗이 고백이 되어질 수 있도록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매 순간순간이 하나님께 찬송과 감사가 되어질 수 있도록 힘듦과 어려움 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의 시간으로 쌓여야 할 것입니다.
오늘 시편 138편 7절에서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라고 함과 같이 오늘 모든 불의로부터 또 모든 사단의 권세로부터 하나님의 백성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으로 채워지는 이 하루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매 순간이 하나님께 감사와 또 찬양의 시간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의 기도가 끊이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한날에도 기도로 시작하여 싸우니 말씀으로 시작하여 싸우니 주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시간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세상을 바라보며 환경을 바라보며 아닌 말씀을 의지하며 바라보는 이 한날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